자, 십칠 번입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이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의 길이 에이비씨에 대해서 이것이 성립할 때 변 C의 길이는, 자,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에 내접하는, 그러니까 외접원의 반지름 가르쳐줬죠. 지금 외접원의 반지름이 이입니다. 그럼 당연히 사인 법칙을 써야겠죠. 사인 법칙을 써서 사인 A분의 A, 사인 B분의 B, 사인 C분의 C는 이알 요 공식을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주어진 식은 이거 하나예요. 근데 주어진 식을 봤더니 여기가 합차 공식이죠. 그래서 합차 공식 인수분해가 정-, 아니 전개가 돼요. 그래서 전개해 보겠습니다. A가 앞에 있고 A제곱 빼기 C제곱. 뒤에 거도 합차 공식이죠. 그래서 B로 빼내고 B제곱 빼기 C제곱은 영. 다시 전개합니다. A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제곱 더하기 B세제곱 마이너스 비씨제곱은 영 이렇게 됩니다. 자, 마이너스 두 개 있으니까 A로 묶을, A, B로 묶을게요. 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더하기 B 세제곱 공식이죠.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 여기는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마이너스 C제곱으로 묶어버리면 A 플러스 B가 되죠. 그럼 A 더하기 B로 묶이니까 A 더하기 B로 묶어내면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돼요. 이렇게. 근데 는 영이 나왔죠. 그럼 는 영이 나왔다는 거는 여기가 영 아니면 여기가 영인데 에이비는 삼각형의 변의 길이입니다. 그럼 삼각형의 변의 길인데 두 변을 더했더니 영이 될 리는 없죠. 이건 영이 될 리가 없습니다. 그럼 D가 영인 거죠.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빼기 C제곱이 영인 거예요. 그러면 다시 C제곱은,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가 되죠. 그땐 요 식이 어디서 많이 버-, 어디서 많이 본 식이죠. 이 식을 어디서 많이 봤죠? 코사인 법칙에서 많이 봤죠? 코사인 법칙 식입니다. 코사인 법칙. 그래서 코사인 법칙 써보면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입니다. 근데 지금 C제곱이, C제곱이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니까 C제곱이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니까 요 부분이 코사인 C가 얼마? 코사인 C가 이분의 일인 거죠. 코사인 C는 이분의 일. 됐죠? 그럼 코사인 C가 이분의 일인 거는 육십 도인 거죠. 육십 도 삼분의 파이. 그럼 C가 지금 육십 도 삼분의 파이기 때문에 사인 C도 알 수 있어요. 사인 C. 사인 C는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인 거죠. 됐죠? 그러면 이알 은 사인 C분의 C니까 이알 반지름 이였죠. 그래서 사는 이분의 루트 삼분의 C가 되고, 그럼 C는 분모 일로 곱해서 이 루트 삼이 됩니다. 답은 이제 오 번이 되겠죠. 중간 과정에서 여기 요걸 딱 나왔을 때 아, 이거는 사인 법칙을 이용해야겠구나 라고 떠올라야 됩니다. 우리 시험 범위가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그 다음 넓이 구하는 공식 세 개밖에 안 나오거든요. 거기 안에서 해결을 해야죠. 이해되시죠?